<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입니다. 승부를 즐기세요. 더 짜릿하게 스포츠 토토 분석 예상하겠습니다. 승무패 프로토 토토 예상을 하고 있는 밤입니다. 오늘도 저희 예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 프로토 예상을 올리기 전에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어제 조금 부진했는데, 그래서 조금 프로토 예상을 쉴까도 생각했지만, 제가 유튜브 하는 이유가 스포츠 토토에 대한 분석과 예상이기 때문에 하루 정도 또 하루 이틀 정도 부진했다고 해서 쉰다면은 그것 또한 제가 유튜브 하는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래도 힘들지만 또 나름대로 열심히 분석해서 또 제 고집 좀 버리고 최대한 냉정하게 생각해서 예상을 올렸습니다. 올리고 있으니까 조금 제가 부진하더라도 조금 넓은 아량으로 좀 이해해 주시고 제가 조금 더 분석을 나름대로 잘 하겠습니다. 잘 해서 좀 더 맞출 수 있는, 적중시킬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예상을 들으시고 그래도 조금 많이 힘들어 하셨던 일주님이란 분께 제가 또 방송을 통해서 또 죄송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그리고 또한 항상 댓글 달아주시는 우리 러블리 가인 사랑님하고 세환정님께 제가 방송을 통해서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라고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고배당 위주로 또 좀 역배 위주로 또 남들이 안 보는 그런 배당을 좀 선택을 많이 하는 편인데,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배팅을 해왔습니다. 배팅을 해왔고 나름 <clears throat> 이득을 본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배당을 좀 유도를 했는데, 최대한 배당에 상관없이 맞출 수 있는 부분은 맞춰드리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상부터는 그래도 최대한 좀 가능성 있는 부분들을 많이 제가 예상을 해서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4경기, 일단 국내 경기 4경기 위주로 말씀드리고요. 제가 호주 리그는 사실적으로 잘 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상하기가 조심스럽습니다. 제 나름대로 구매를 하고 있는데 호주 리그는 다음에 제가 좀 더 확신이 있으면은 그때 예상을 드리고, 오늘은 국내 리그 예상해드리고, 그리고 내일은 월드컵 최종 예선 같이 예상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 예상 시작하겠습니다.
프로토 승부식 24회차입니다. 국내 경기 4경기 예상해 드릴 거고요. 지금부터 분석해 드릴 테니까 참조하시고 좋은 본인하고 이런 어떤 공감대가 맞는 예상이 있으시면 참고를 하시면 고맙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입니다. 홈팀 우리은행 대 원정팀 삼성생명의 경기입니다. 우리은행이 어저께 경기를 했죠. 어저께 경기를 했었고, 지금 상대 전적 보시면은 우리은행이 4승 1패고 삼성생명이 1승 4패입니다. 최근 5회 전적 보시면은 우리은행이 5승 패가 없고요. 삼성생명은 3승 2패입니다. 우리은행이 홈 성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8승 2패고요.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원정 경기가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2승 8패고요. 그래서 지금 직전 경기가 보면 한 해 지금 우리은행 같은 경우 원정승을 거뒀고 삼성생명은 BNK 홈패를 얻었습니다. 키플레이어는 지금 김소니아하고 배혜윤인데, 이제 이 경기는 이제 어제 경기를 치른 우리은행과 체력적 여유가 있는 삼성생명과의 경기인데, 우리은행이 부담 없는 경기지만 삼성 같은 경우는 지금 4위 싸움이 달려 있습니다. 두 경기 다 이긴다면은 자력으로 4위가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은행은 어저께 그 back-to-back을 오늘까지 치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좀 소모가 크고 주전들이 또 부상 위험을 무릅쓰고 경기에 나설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삼성이 지금 배혜윤의 득점과 어시스트를 책임지며 팀을 이끌고 있는데, 우리는 또 박혜진이 또 출전도 불투명하고 어제 김선희가 출전을 좀 시간이 길었는데 오늘 그 출전 시간도 조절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일정의 유리함을 안고 있는 삼성생명의 승리를 예상하는데, 제가 승리보다는 제가 볼 때는 마이너스 3.5 핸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3.5 제가 핸디 승을 한번 추천해 드리고 보겠습니다. 제가 예상에서는 제가 승리를 보고 있지만 그래도 또 배당도 보면은 지금 1.44하고 2.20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승보다는 삼성의 핸승을 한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다음 경기는 창원 LG 대 모비스 경기입니다. 지금 상대 전적 보시면은 모비스가 5승 무패로 월등히 앞서 있고요. 지금 창원 LG가 지금 홈에서 4승 6패고 모비스는 지금 원정에서 5승 5패입니다. 직전 경기는 창원 LG가 한국가스한테 원정에서 졌고요. 모비스도 이제 완야한테 원정에서 패했습니다.
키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뭐 창원은 이관희가 3점 슛이나 골밑 슛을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좀 경기가 잘 풀리는지 안 풀리는지 알 수가 있고요. 모비스는 이제 함지훈이 골밑을 얼만큼 막아주느냐가 따라서 좀 경기의 향방이 좀 다를 것 같습니다. 배당을 보시면은 국내 배당 2.07이고 해외 배당은 2.50으로 승이 형성되어 있고 패는 1.50, 1.59입니다. 다음 경기 일정을 보시면은 창원 LG가 이제 홈에서 SK를 갖고 모비스는 한국 가서 다시 홈게임을 갖습니다. 두 팀 상황 순위상으로는 지금 뭐 4위하고 7위 되게 되지만 지금 사실적으로 LG가 지금 6강 플레이오프 그런 아직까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모비스하고 3위 싸움, 모비스는 이제 3위 싸움 중이고요. 그래서 두 팀 다 승리는 서로 뭐 한 팀이 어느 정도 이렇게 승리에 대해서 끈을 놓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상대 전적은 이제 모비스가 월등한데 5경기뿐만 아니고 10경기를 넓혀봐도 지금 모비스는 1패만 있고요. LG는 지금 홈 원정을 가리지 않고 80점을 넘긴 득점 횟수가 한 번이 유일합니다. 한 번이 유일하고, 지금 비록 용병 마레이가 리바운드에서 뭐 꾸준한 장점을 보이고 있지만, 지금 모비스 같은 경우도 이제 함지훈이나 장재석 등이 높이 싸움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서 뭐 충분히 몸싸움을 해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비스는 지금 이우석이 뭐 좀 꾸준히 좋아지고 있고요. 김국찬도 좋아지고 있고, 또 서명진이 게임 리딩도 괜찮아 보입니다. LG가 그래도 홈에서는 원정보다 조금 나은 경기를 보인다고 해도 모비스를 이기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모비스가 승리를 한다. 제가 핸디패를 예상했지만 그냥 승리한다. 이렇게 모비스 승리를 보시고요. 지금 언더가 157점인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언더도 한번 같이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모비스 승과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다음 경기는 우리카드 대 삼성화재의 코보 경기입니다. 상대 전적이 지금 2승 3패고 삼성이 지금 1승을 앞서 있습니다. 최근 5회 전적은 우리카드가 2승 3패고 삼성화재는 지금 5연패 중입니다.
최근 10회 홈성적 보시면은 우리카드가 6승 4패, 삼성화재 원정은 2승 8패입니다. 원정에서 좀 약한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 직전 경기도 삼성화재는 오케이한테 나름 잘 경기를 이끌어 나갔는데 마지막 결정력 부족으로 결국은 패를 했고요. 우리카드는 현대한테 원정에서 역전승을 해줬습니다. 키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우리카드는 나경복, 삼성은 정수영을 제가 픽을 했습니다. 국내 배당, 해양 배당 동의 오케이 승을 지금 예상하고 있고요. 다음 경기 같은 경우는 우리카드가 한전 원정 게임입니다. 한전 원정 게임이 정말 중요한 게임인데, 일단은 오늘 게임을 이기고 나면은 그래도 조금 괜찮지 않겠나. 그래서 오늘 게임의 어떤 모습에 최선을 다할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우리카드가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기 같고요. 지금 4위 한전과 승점이 3점 차이고, 또 한 게임을 더 많이 치르고 있는 상황이라서 순위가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두 팀 다 용병 없이 경기를 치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삼성 같은 경우는 오케이한테 용병 없이 패배를 당했는데, 정수영이 그날 기백이 좀 심하더라고요. 점수를 14점인가 냈는데 점수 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범실도 6개였고 또 잡히지 않는 범실도 많이 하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정수영이 좀 믿을 수 있겠나 하는 느낌도 많이 들고요. 상대 전적은 지금 삼성이 조금 앞서 있는데, 우리 카드가 이길 경우에는 3대0으로 이겨버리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두 번이나. 그래서 용병 없이 둘 다 맞짱을 뜬다면은 우리 카드 같은 경우는 나경복, 이강원이 현재 경기력이 나쁘지 않고요. 또 우리 카드 같은 경우는 세타가 그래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우리 카드 홈 승리가 예상되고, 제가 처음 예상을 할 때는 이전보다는 제가 보니까 우리 카드가 3점을 원하기 때문에 우리 카드가 3대1이나 3대0으로 이길 가능성이 높다고 봤는데, 그냥 이 경기도 우리 카드가 어쨌든 이긴다는 예상과 또 언더를 함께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카드의 승, 그 다음에 언더와 같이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오리온스 대 원정팀 원주 DB 경기입니다. 지금 고양체육관에서 하는데 이틀 전에 했던 경기하고 리턴 매치가 되겠습니다. 오리온은 지금 상대 전적 3승 2패로 앞서 있고요. 최근 5회 전적도 2승 3패, 원주는 1승 4패입니다. 오리온은 홈성적 5승 5패고요. 원주 DB는 원정 성적 2승 8패입니다. 직전 경기는 다 아시다시피 오리온이 이겼고요. 키플레이어 같은 경우 지금 오리온은 2대0으로 잡았고 원주는 홈으로 잡았습니다.
지금 배당은 지금 보시면은 패 쪽에 약간 우세한 배당이 쏠려 있습니다. 지난 경기도 패 쪽에 우세한 경기가 쏠려 있었는데 저는 이제 승을 예상을 했고 맞춰드렸는데, 이 경기가 지금 월요일 경기 리턴 매치인데, 월요일 경기에서 이제 허웅이 좀 활약을 했었죠. 21득점을 했었고, 또 오브레인트의 공격 속에서 또 수비도 오브레인트가 해주면서 원정은 4쿼터 후반까지 앞서갔으나 고질적인 후반 집중력 부재로 오리온에게 승리를 내줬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원정 성적이 2승 8패 이게 무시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원정은 솔직히 이 경기에서 이제 패할 경우에는 사실상 6강 플레이오프가 이제 물 건너간다고 봐야 될 것 같아서 최선을 다할 것 같아서 그래서 아마 배당 자체가 이렇게 형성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오리온 같은 경우는 이대성이 모터처럼만의 그 이타적인 플레이가 눈에 띄었습니다. 후반에 연속적으로 득점이 없었다면은 오리온이 승리를 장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경기도 오리온이 이제 지난 경기처럼 이승현이 없는 그런 빈자리와 용병이 한 명이 얼마나 그 공격력을 또 수비력을 메꿔 나가느냐의 싸움인데, 한 번 했던 부분인데 두 번 못할 것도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그 강을준 감독의 작전 타임에도 얘기를 했었죠. 지공을 해라, 24초를 다 먹어라. 그래서 수비전적인 전술을 택할 오리온이 지공 가능성이 다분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제가 언더를 예상하고요. 승패는 틀리더라도 오리온 승을 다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4경기를 예상을 해드렸습니다. 4경기를 예상을 해드렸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조금 감사하고요. 아직까지 미흡하지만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편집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미흡하지만 나름대로 구력은 있습니다. 구력은 있고 자부하고 있으니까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승무패도 앞으로 좀 더 조금 변화를 줄 예정입니다. 승무패도 변화를 줄 예정이니까 그 부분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오늘까지 경기 4경기 마쳐드리고 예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